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아니라 삼자 써서 우리 삼자 좋아하잖아. 그리고 오자 쓸게. 그래서 우리는 목적어 요 개념을 배운 거예요. 여기서 have가 무슨 뜻과 우리 eat과 그 다음에 누구? drink의 의미를 포함하고 own의 의미도 가진다 그랬어. 그죠? 그래서 이거를 많이 쓰여. 그다음에 경험하다 이런 의미로도 쓰이는, 제일 많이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거 얘는 모르면 안 된다는 거지. 정확히 알아야 돼. 식사 얘기하다 할 때는 가장 자연스럽고 natural하고 가장 그냥 좋은 표현이 have야. 그치? 근데 뭔가 먹는다를 강조할 때 동작, 액션, 아구라구 이럴 때는 eat을 많이 쓴다라는 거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have는 두 번째는 뭐냐? 오형식이었어요. 오형식이 뭐냐면 똑같이 목적어 있는 다음에 여기 보어 오는데 안 중요해. 어, 이렇게 온대 아무튼. 근데 여기서 어, 여기서 얘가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 causative라고 해서 어, 이렇게 시키다의 의미로 쓰여. 그래가지고 여기에 누가 나오냐면 이렇게 사람 나와. 외우면 안 돼. 이해만 해. 사람하고 누구 나와서 자동차도 나와. 그래가지고 여기 뒤에 누가 나오냐면 준동사라는 애가 나오네. 얘 아니면 얘네들 만난다는 거야. have가. 첫 번째는 누굴 만나냐면 to부정사 만나. 어머나 세상에, 얘 만났네. 그지? 어? 얘 만나고 두 번째는 누구 만나? 과거분사. 어머나, 얘 만난 거야. 그래서 to부정사 만나서 무슨 뜻이야? 우리 must와 need의 뜻을 가져. have 플러스 피피는 뭐야? 현재 시점에 가지고 있어요. 과거에 피피했던 상황을. 뭘 만들어? 완료 시제를 만들어. 너무 많이 쓰이는 거야, have가. 그래서 어, 이거 나중에 볼 거예요. 어, 외울 필요 없어. 그래서 have는 정확히 한번 알아야 돼요. 지워주세요. 자, 그래서 우리.